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링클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용량이 그래도 생각보다 커요. 이게 꽤 오래 썼는데 제가 한 3달 정도 썼거든요. 3달 정도 지금 쓰고 있는데 이렇게 열면은 요 안에는 조금 이제 <laughs> 너무 많이 차가지고 지금 요런 느낌으로 돼 있기는 한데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의 단점 그리고 이걸 사실 분들이 고려해야 될 점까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전원 버튼, 제습 버튼, 탈취 버튼, 그 다음 열림 버튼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습을 누르면은 여기 안에 있는 게 이제 좀 물이 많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좀 제습을 해줍니다. 그 다음 탈취는 이제 냄새가 날 때, 그래서 열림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센서를 이렇게 하면은 원래 열리는 구조인데 저는 그 센서를 꺼놨고요. 그래서 한번 열리면 이렇게 열었다가 그 다음에 3초 후에 닫힙니다. 근데 이게 조금 귀찮은 게, 이게 열고 나서 이제 음식물을 이렇게 넣잖아요. 넣는데 이제 3초 안에 닫힐 때 좀 킹 받는 경우가 있어요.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이렇게도 열 수 있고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넣으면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삽도 있고요. 그래서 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런 식으로 열어서 이거는 나중에 그냥 쓰레기로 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냄새가 여러분들 제가 지금 3달 넘게 사용을 했는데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막 링클 막 애지중지하면서 다뤄야 된다 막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확실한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써봤거든요. 제가 뭐 음식물 다 넣어봤어요. 뭐 바나나 껍질, 뭐 참외 껍질, 그 다음에 뭐 넣지 말라는 건 안 넣고요. 여러분들 막 갑각류, 뼈 이런 거는 당연히 넣으면 안 되는 거고, 과일 껍질이 여러분들 넣으면 막 냄새가 엄청 난다, 막 엄청 이상한 냄새 난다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엄청난 꿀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커피를 갈아서 이렇게 핸드 드립을 해서 먹는데, 핸드 드립 하고 나면은 이제 커피 찌꺼기가 남잖아요. 커피 찌꺼기를 보통 싱크대에 많이 둡니다. 왜냐면 향기가 되게 좋기 때문에 그 싱크대에 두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버리지 말고 건조가 되면 여기 있는 링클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냄새가 안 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냥 한약 냄새? 딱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초반에 이제 냄새가 났었던 그 냄새 그대로고요. 더 이상 뭐 리필도 하지 않았고 관리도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냥 닥치는 대로 다 넣었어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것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진짜 만족도 최상입니다. 진짜로 엄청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뭐 커피를 안 먹는데 어떡하나요? 이참에 배우십시오. 이게 여러분들 향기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카페 같은 데 가서 이제 커피 찌꺼기 좀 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좀 모아두시고 그 다음에 가끔씩 저기 링클에 넣어주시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핸드드립 하시는 분들은 이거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것들이 되게 딱 그거였거든요. 저도 아, 음식물을 되게 애지중지 키워야 된다. 그래서 아, 음식물을 넣으면 냄새도 많이 나고 막 이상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제가 엄청 오래 썼어요. 그래도 제가 설명을 안 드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질문해 주시면 질문에 대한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